가민에서 버추얼 레이스를 한다고? 나도 한번 나가봐야겠다. 안녕하세요. 피니셔클럽의 런지은입니다. 오늘은 가민 버추얼 레이스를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민 스포츠 코리아 이벤트 계정에 들어오셔가지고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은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서 레이스 패키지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결제 시스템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서 신청하기 클릭, 배송 결제 정보 입력 클릭, 성함을 작성해 주시고 주소도 같이 입력해 줍니다. 핸드폰 번호도 입력해 주시고 이메일 주소도 같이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배송 메시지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두 가지 이상을 조합해서 만드셔가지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결제수단 선택, 입금자명 입력, 모든 약관 동의에 클릭하시고 결제하기를 누르면 주문 완료. 여기까지 피니셔클럽의 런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